잘해 시작.
야, 영 오라지 띠가 하용가지고 막 고맙수다야. 제나제나 고들말이지만 보쏘이 들어봅서. 요새냐 다 이만 전화때 혼자 놀아면신지 경험엔 됩니까? 옛날엔 서로 술망했던 아니신지 아 무사 요새 다 이만 신고예. 우리 제주가 어떤 건 제주입니까? 옛날엔 도둑도 없고 대문도 없고 거지도 어사났잖습니까? 그 이유가 무산지 알아주쿠가.
몰라요.
스눌렁 하나 영해주게. 스눌렁 하윈 서로 믿어. 도둑이 어디 있습니까? 대문에 무사 필요합니까? 거지가 어디 말입니까? 양 우리 술망하게에 맹심을 땅었어에 영 둘이되게 말 들어줘. 막 고가수다야. 재미나게 더 놀당었어에 이십사.
자, 최고 최고. 다음은 어, 윤효원 어린이. 네, 나와주세요.